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용천암입니다.
반갑습니다. 선생님. 이번에 선생님 저번에 선생님이 하반기에 대박나는 띠로 우리 돼지띠 분들을 첫 번째로 뽑아주셨어요. 그래서 저번에는 돼지띠 띠만 보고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 돼지띠 분들에 대해서만 한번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.
네. 네. 네.
일단 전체, 일단은 이 나이 중에 첫 번째가 스물여덟 살 되시는 우리 돼지띠 분들인데 스물여덟 살 돼지띠 분들 하반기에 운세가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.
네, 네, 네. 스물여덟 살 돼지띠, 어, 초반에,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상반기에는 조금 답답하게 흐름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.
음,
왜냐면은 뭐 변동수도 있고 또 이동수도 있는 것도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안 되고요.
음, 음,
또 올해 스물여덟 살 돼지띠 같은 경우는 이동 변동수가 사실은 없습니다.
음,
상반기보다는 일단은 하반기에서 계획을 좀 삼으셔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헤쳐나가면은 나쁘진 않으시고요.
음, 음,
그리고 또 어, 상반기에 못다 한 걸 하반기에 어, 계획대로 하나씩 헤쳐나가면은 이 돼지띠, 스물여덟 살 돼지띠 조금 이제 좀 숨통이 좀 트일 수 있어요.
음, 음, 음,
그리고 또 이제 결혼을 할 수, 하려고 하는 계획 잡으신 분들도 일단은 조금 하반기가 더 오히려, 어, 하반기에 결혼식을 올리는 것도 더욱더 괜찮으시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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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스물여덟 돼지띠 같은 경우에는 이십 대에는 조금 돼지띠들이 어떻게 보면 사서 고생할 수도 있고, 어떻게 보면은 조금 부모 간의 덕도 없는 사주고 조금 인덕이 없고 내가 좀 자수성가해야 되는 스물여덟 살 돼지띠이기 때문에 조금 이십 대는, 어, 본인이 조금, 어, 고생도 좀 사서 한다라고 그렇게 경험 삼아, 경험을 조금 삼으셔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음, 음, 아, 음, 음.
일단 하반기에는 조금 순차적으로 조금 뭐가, 뭐 한 가지씩 한 가지씩 그래도 숨통이 트이는 해운년을 볼 수 있습니다.
아, 좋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마흔 살 앞자리가 이제 삼에서 사로 이번 연도에 바뀌신 분들인데 이 사십 세 되신 우리 돼지띠 분들은 좀 하반기 운세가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.
네. 사십 대 돼지띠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인간으로 금전으로 많이 힘들 수 있어요.
음,
왜냐면은 말하자면은 결혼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갔다 오실 확률도 높으시고, 만약에 초혼이신 분들은 인연을 만났다고 해도 티격이 많으셔서 조금 그 사람으로 인해서 마음의 상처도 받을 수도 있고, 또 말하자면은 그런 상반기, 그러니까 돼지띠, 그러니까 마흔 살 돼지띠 같은 경우는 상반기에 보다는 일단은 조금 찬바람 불기 시작해서 그때 인연을 좀 만나시는 분하고는 인연줄은 좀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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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또 금전적으로도 어, 말하자면은 이 돼지띠들이 사실은 고집이 세요.
음.
고집이 세서 남 밑에는 사실은 못 있는 사주들이 많아요.
음.
그러니까 내 자영업이라든지 전문직이라든지 기술직이라든지 이런 쪽으로도 가시는 분들도 있고, 또 아니면 나라밥으로 빠질 수 있는 어, 그런 사람들도 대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려움이 많아요.
음.
말하자면 한 직장에 오래 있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, 또 만약에 한 직장에 오래 있는다고 해도 내가 좀 개인적으로 좀 인간으로서 스트레스를 좀 받을 수도 있고, 어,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상반기보다는 하반기 쪽에서는 연인이라든지 인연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만나서도 괜찮을 거고, 그리고 또 올해 해운년만 일단은 하반기 쪽에서는 여러 가지 이렇게 문서상으로도 괜찮으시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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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금전으로도 이제 하나씩 하나씩, 단지 이 금전으로 이 마흔 살 돼지띠 같은 경우는 금전 관리를 조금 잘 하셔야 돼요.
음. 음.
왜냐면 금전 관리를 못 하기 때문에 돈이 또 나가는 격도 있고, 또 사람을 잘못 만나서 내가 돈이 나가는 격도 있고 새는 경우가 있는데, 이제부터 하반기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계획을 삼아서 하시면은 그래도 올 하반기는 그래도 무사하게 잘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그 다음에 이제 오십이 세 되시는 우리 돼지띠 분들입니다, 선생님.
네, 오십이 세.
음.
오십이 세 같은 돼지띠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산전수전도 많이 겪은 나이잖아요.
음.
오십이 세 같은 경우에는 또 갔다 오신 분들도 있으시고, 또 재혼해서 잘 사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.
음. 음.
그리고 또 오십이 세 또 이제 돼지띠 분들은 유별나게 조금 뭐라 그럴까요? 고집도 세고 자기 주장이 되게 강해요.
음.
그리고 또 성격도 어떻게 보면 한 성격 하는 성격들이 있기 때문에 이 성격 때문에 손해를 많이 볼 수도 있어요.
음. 음.
그리고 또 오십이 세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상반기보다는, 물론 상반기에 문서 잘 잡으신 분들은 괜찮아요. 어, 상반기에 문서를 잘 잡으시고 방향이라든지 터라든지 잘 잡으신 분들은 괜찮은데, 하반기에 들어서는 조금 말하자면은 인간하고 조금, 그러니까 상반기에 인간하고 다툼과 말하자면 서로의 상처 뭐 이렇게 아웅다웅 할 수 있는 인간바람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.
음. 음.
어, 근데 하반기가 접어들면서 또 좋은 또 인연의 자가 들어올 수도 있고, 또 이제 말하자면 인연 간에도 티격이 있고 잠시 이별에 있, 있었던 인연들은 또 찬바람 불기 시작해서 다시 이어붙을 수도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오십이 세 또 어, 돼지띠 분들은 또 부동산 쪽으로 지금부터 차곡차곡 하나씩 관리를 좀 잘 하시면은 그래도 힘든 해운년은 아닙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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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좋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육십사 세 되시는 우리 돼지띠 분들입니다, 선생님.
네. 육십사 세.
육십사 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올해는 조금 금전적으로도 힘들 수도 있고 건강적으로도 안 좋을 수도 있어요.
음.
그리고 또 말하자면은 또 갔다 오신 이별에, 예, 이별을 하신 분이 있고, 또 말하자면은 외로우고 외로워서 적절하셔서 또 이제 애인이나 또 친구분을 또 찾는 분들도 있기는 하시는데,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 육십사 세 돼지띠 같은 경우에도 상반기보다는 하반기 쪽에서 이제 좋은 인연이 불어오기 때문에 좋은 인연자를 조금 외로우신 분을 조금 친구나 애인으로 이렇게 좀 만날 수 있는 인연의 자도 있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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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또 무엇보다도, 그리고 또 육십사 세 같은 경우에는 그다지 힘들진 않아요.
음.
사실은요. 어느 정도 이게 좀 벌어놨고 조금 불려놨기 때문에 조금 이제는 육십사 세 돼지띠 같은 경우에, 경우에는 건강만 체크를 좀 잘 하시고, 이제는 좀 슬슬 콧바람도 좀 쐬시, 쐬시면서 건강하고 이제 콧바람을 쐬시면서 사시는 게 오히려 좀 편안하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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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제일 무엇보다도 육십사 세 돼지띠 같은 경우는 건강만, 어, 건강만 조금 체크만 잘 하시면은 괜찮으실 것 같고요.
음.
뭐 좀 외로운 사주들이 좀 많기는 하나, 그러니까 좋은 인연을 만나서 조금 좋은 데로 이렇게 좀, 좀 이제 좀 쉬어가는 타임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오케이.
어, 그동안 많이 고생했어요.
아우, 좋네요. 여기 오늘 돼지띠 분들 나이별로 또 말씀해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돼지띠 분들한테 하시, 하시고 싶은 말씀 한 말씀 또 부탁드릴게요.
네. 음. 돼지띠 분들은 자기만의 중심이 강하고 고집이 되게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또 남 밑에 있는 사주라기보다는 내가 부려먹고 시켜먹는 그런 돼지띠들이 많아요.
음. 음.
네. 그리고 또 이 돼지띠 같은 경우에는 또 배우자 덕이 없어요.
아.
네, 제일 중요한 배우자 덕이 없고, 또 배우자 덕 없으면 또 자식 덕도 없는 그런 돼지띠이기 때문에, 그리고 또 돼지띠가 되게, 어, 생활력이 강해요.
음. 음.
강하기 때문에 어, 내 생활력으로 누구한테 기대고 의지하지 않고 내가 열심히 살아온 만큼의 대가는 분명히 있으시니까 올 하반기에 꼭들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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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